아주 어렵지만 나는 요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을 풀이라고 생각을 해. 뭐 문자 많이 넣고 그 다음에 시행착오 많이 겪는 거 다 좋아. 하지만 일단 선생님이 여러분들 이게 알려줬을 때, 이거 강조했을 때 어떤 방법 알려줬었냐면은 일단 덤비자. 일단 덤벼 보는 거지. 이거 한번 풀어봅시다. 그때 문제가 풀이가 좀 좋았다 그래갖고 혹시 요렇게 풀 사람들이 또 이제 전국에 또 있을지도 모르니까 영상으로 좀 남겨둡시다. 아, 그렇게 독특한 풀이는 아니고요. 자, 이 문제 일단 들어갈게요. 3차 함수고 몇 개 없어. 3차 함수는 최고차항 양수니까 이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딱 셋 중에 하나지. 그리고 지금 이 문장을 봐야지. 이 문장이 이제 3차 함수, 조건이 많이 없어. 그래서 이게 더 어려운 거야. 봐봐봐, 얘들아. 봤더니 네가 k-1과 k 플러스 이 간격 되는 어떤 정수값들인데 정수 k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얘기야. 즉 k-1 f값, k 플러스 1 f값을 곱했는데 0보다 작은 게 존재하지 않았다. 이게 무슨 말이야? 0보다 작은 게 정수 k는 존재하지 않았다. 잘 들어. 이 문장을 이렇게 바꿀 겁니다. 이 가능해야 돼. F에 k-1과 F에 k 플러스 1 너가 전부 0보다 크거나 같았다. 모든 정수 k에 대해서. 나 요렇게 가려고. 이게 제일 중요해. 모든 정수, 어떤 정수를 집어넣든 간에 저거 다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잖아. 그러면은 0보다 작은 정수 k는 존재하지 않잖아. 괜찮겠어, 여기까지? 몇 개 넣어볼게. 아, 이게 무슨 말인지 일단 좀 알아야지. 봤더니 k에다 한번 마이너스 2, 점점점점 마이너스 2부터 넣어볼까? f에 마이너스 3, f에 뭐 마이너스 1 넌 0보다 크거나 같았고 f에 마이너스 2. 아, 선생님 너무 저 노가다 하시는 거 아니야? 아, 요 정도는 우리가 이거 마지막 문제잖아, 얘들아. 뭐 이거 뭐 1분 풀이도 있고 30초 풀이도 있는데 생각을 많이 하면 가능합니다. 생각을 많이 하면 되는데 생각하지 말고 그냥 우리 그냥 몸으로 풀자. 0에 F2, F1에 F3 요렇게 요 정도만 조금 먼저 적어놓을게. 일단 여기 있는 애들 다 만족을 시켜야 되는 어떤 그런 상황을 연출해 보려고 해요. 너 불가. 무조건 불가. 왜? 얘는 무조건 이게 어떤 값이든 간에 무조건 2 차이 날 때는 부호가 다른 어떤 두 정수가 존재하지. 버려. 과감하게 버려주시고요. 이 지울 거야, 여기 다. 얘도 자, 중요해요. 이 안에 정수가 없어야 돼. 이 안에 정수가 있으면 반드시 이쪽으로 이제 하나 더 생기지. 이 안에 정수가 없어야 되는데, 근데 야, 여기를 보자. 잠깐 보자. 잠깐. 요거. 요 녀석과 요 녀석을 잠깐 보면 둘 다 이 구간에 있어. 요 구간, 요 구간, 여기, 여기 좀 작은데 어차피 지울 거라서. 여기랑 여기 구간에 둘 다 기울기가 음수인 게 두 개 있단 말이야. 그럼 반드시 그 안에, 그 사이에 있는 마이너스 4분의 1과 4분의 1이니까 정수값이 하나 들어있어. 그럼 그 0이 들어있다는 얘기는 반드시 여기 뭔가 또 0과 기울기가 0, 0 양수, 뭐 마이너스 2일 땐 음수 해갖고 요게 이제 이게 다른 게 존재하지 같지 않지. 그래서 얘도 불가. 너도 버릴 거야. 얘밖에 없지, 답이. 그래서 나는 아마도 자, 이런 그림이 돼야 되겠구나. 3차 함수. 세실근. 어딘진 몰라 아직. 근데 마이너스 4분의 1과 4분의 1의 위치 때문에 지금부터 한번 이 여기 요 점을 요 점 잠깐 P라고 할까? 여기를 0으로 맞춰보려고 해. 0. 선생님 근데 그거 4분의 1과 4분의 1 요렇게. 그 아닐 수도 있지 않아요? 아닐 수도 있지 당연히. 예를 들어서 이런 그림도 가능하고요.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돼서 여기가 마이너스 4분의 1에 여기가 0에 여기가 뭐 4분의 1 이런 것도 가능하겠고, 그 다음에 이런 것도 가능하겠지. 뭐가 있냐, 뭐 이렇게 돼서 똑같이 마이너스 4분의 1에 4분의 1 뭐 이런 것도 가능하겠고, 일단 0이 아닐 수도 있지. P라는 어떤 요 가운데 있는 요 교점, 변곡점 비스꾸무리한 그 위치에 있는 그 교점이 0이 안 될 수도 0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겠지. 근데 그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요게 P라고 쳐봐. 요게 P 봐봐봐. 이것도 지울 거야. F의 P 값 자체가 0이 아니었잖아. 모순 투성입니다. 그렇다는 거는 양수이거나 음수란 얘기인데, 자, 만약에 FP가 0이 아니면, 즉 F0이, 자, 여기다 쓸게. F0이 0이 아니었다면, 그렇다면 당연히 이거랑 이 식, 요거 잘 봐야 돼. 요 두 식에 반드시 하나는 모순입니다. F0이 0이 아니었다면. 봐봐봐. F0이 양수였으면 넌 맞고 넌 틀리고, 음수였으면 넌 맞고 넌 틀리고. 어쨌든 F0은 양수도 안 되고 음수도 안 돼. 그럼 뭐밖에 안 돼? 이제 정해지는 거야. 넌 0이어야 돼. 반드시. 자, 이거 지울 거야. 필요한 사람은 좀 약간 영상을 멈춰서 좀 약간 스탑 시켜놓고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나는 이제 확실한 건, 자, 여기까지 연출이 됐지. 여기다 0. 그리고 어차피 이 사이엔 정수는 없을 겁니다. 그리고 너 마이너스 4분의 1, 너도 4분의 1.
그럼 이제 마이너스 1과 1을 배치를 할 거야. 이 사이에는 0을 집어넣지 않는 게 좋겠죠, 그지? 근데 마이너스 1 이렇게 넣었다 치자. 마이너스 1. 여기다가 플러스 1. 이거 말 돼, 안 돼? 말이 안 되죠? 안 되잖아. 여기 양수면 요쪽으로 저게 생기잖아. 그지? 마이너스 뭐야? 마이너스 3에 이거 위배되잖아. 괜찮겠어? 그렇다면은 이 1에는 뭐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 문제는 잘 들어. 여러분들이 마찬가지야. 또 이 그림도 있겠죠? 둘 다 그려볼게. 한번 비교해봐봐. 여기가 0일 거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이 여기고 1이 여긴 거. 여기, 여기, 이렇게. 그럼 어때, 얘네들은? 너 어때? 너는 상관없는데 너는 F1에 3 정도인가? F1은 음수인데 F3이 양수야. 말이 안 되죠, 이게? 말이 안 되는 것들 때문에 잘 들어. 이 두 상황이 둘 다 말이 안 된다는 건 결국은 이거 좀 지울게. 다시. 아, 이거 하나 안 줘도 되나? 지우겠습니다. 어차피 계산을 좀 해야 돼서 이거. 결국은 자, 케이스 1. 이젠 이거밖에 안 남았어. 아, 마이너스 1, 0, 그 다음에 여기가 1, 이렇게 플러스 1 양수값. 케이스 2. 마이너스 1이 음수값에 0에 여기 1, 이렇게. 이제부터 따져볼게. 요거 좀 볼게. 마이너스 1, 0이야. 이거 너 마3 이거 맞죠? 이거 0보다 크거나 같은 거 맞죠? 마4, 마2 당연히 0보다 크거나 같은 거 맞죠? 마5, 마3 당연히 0보다 크거나 같은 거 맞죠? 마2, 마 0. 마2가 여기 어딘가 음수값이 있고 0은 0이야. 그러니까 맞죠? 마1, 1. 마1, 1, 0, 0. 아, 마1은 0이고 0보다 커. 맞죠? 0, 2. 0, 2 맞죠? 1, 3, 1, 3 다 맞죠? 이거 안 해봐도 되지. 그 바로 식 세울 거야 이제. Fx는 x, x 플러스 1에 뭐 x 이거 잠깐 k 값이라고 할까? 뭐 마이너스 k 이렇게. 얘는 fx는 x, x 마이너스 1에 여기 좀 잠깐 k 값이라고 할까? x 마이너스 k. 근데 아주 불편한 거. 둘 다 해봐야지. <laughs> 그치? 더 이상 이제 이 문제 뭐 이제 알아내 이 방법으로는 알아낼 근거는 다 써봤어 지금. 하지만 두 식밖에 안 남았다는 거고 이건 22번이었잖아. 22번이란 얘기는 가장 어려운 문제일 테니까. 이거 근데 킬러 문항 아닌가 이거? 이걸 킬러 문항을 안 냈다고 하고 이걸 냈더라. 이건 내가 봤을 때 킬러 문항이 맞습니다. 괜찮겠어? 그래서 지금 시간 관계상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왜? 얘는 어차피 이게 답이 아니고 얘가 답이거든. 얘가 안 되는 이유는 얘한테 위배가 돼. 요 녀석.
계산을 해봤습니다, 선생님 당연히. 근데 지금은 답을 찾는 과정이라서 뭐 안 되는 거를 이미 결과를 알고 있어서 사실은 원래는 시험장에서 둘 다 해봐야 되겠지만 안 되는 걸 쭉 풀어서 답을 내기보다는 되는 것만 확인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요 녀석은 x제곱에 마이너스 x일 거고요. x 마이너스 k일 거라서 미분할 거야. f prime x. 너는 2x 마이너스 1에 미분 그냥에 그냥 미분 요렇게 1. 그래서 거기다 마이너스 4분의 1 집어넣었더니 마이너스 2분의 3에 마이너스 4분의 1에 마이너스 k 요렇게 할까? 그리고 너는 <clears throat> 얼마야 얘는? 플러스 16분의 1 더하기 4분의 1. 너가 마이너스 4분의 1이 돼야 되겠다. 그래서 8분의 3 플러스 2분의 3k. 어이구야. 그러니까 다 넘어가서 마이너스 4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1. 이 정도 계산은 필수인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이 2분의 3k는 넘어가서 마이너스 16분의 4, 4, 1, 6, 5, 15 이렇게. 여러 번 계산해봤기 때문에 이게 빠른 거지. 사실 여러분들 천천히 해야 되겠죠. 그래서 K값은 얼마야 다시? K값은 마이너스 16분의 5에 15에 3분의 2를 곱해서 마이너스 8분의 5 이렇게. 실제 그래서 함수는 어떤 함수가 나왔어? Fx는 x에 x-1에 x 플러스 8분의 5 여기까지. 그 다음에 이제 뭐 확인해 봐야 돼? 당연히 요거 맞는지 확인 한번 해봐야 돼. 4분의 1 넣었을 때 0보다 작은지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거고. 그랬더니 4분의 1 넣었을 때 어디다 넣을까요? 어디다 넣을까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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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다가 살짝 넣어보면은 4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에 4분의 1 플러스 8분의 5 너 플러스 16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1은 언제나 0보다 작죠. 계산해보면 알겠지. 뭐 이게 음수, 여기 다 음수값이니까. 얘보다 얘가 더 음수니까. 그래서 이 녀석 또, 내가 나갔네. 화면 밖으로. 문제가 안 나갔으면 됐죠. 요 녀석은 그래서 성립. 그래서 답은 요 녀석. 마지막 F8. F8은 얼마야? 8, 7, 그 다음에 8 더하기 8분의 5라서 그렇게 해서 이게 얼마냐? 64 곱하기 7 더하기 35. 그럼 얼마야? 7, 4, 28. 7, 6에 44. 35를 더하면 483이야. 여기까지. 아이고야. 자, 한번 풀어보시고요.
아주 어렵지만 나는 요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을 풀이라고 생각을 해. 뭐 문자 많이 넣고 그 다음에 시행착오 많이 겪는 거 다 좋아. 하지만 일단 선생님이 여러분들 이게 알려줬을 때, 이거 강조했을 때 어떤 방법 알려줬었냐면은 일단 덤비자. 일단 덤벼보는 거지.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